죽을 샀습니다. 죽.
어떤 종류의 액상식품에도 어느 정도의 점도가 생기게끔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조금 특이한 제품이에요. 점도 증진제라고 하는 건데,
젤리같이 이렇게 점도가 생긴 거예요.
제가 점도 증진제라는 게 어떤 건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음식물을 씹고 삼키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또 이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프티아S라는 제품이고요. 영어로도 써있고 일본어로도 써있고 한글로 되어 있는 걸 찾았습니다.
전혀 점도가 없는 물 같은 거를 갖다가 점도가 있게끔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네, 식품 표시 광고법에 의한 한글 표시사항, 표준형 영양조제식품, 연하곤란자용 점도조절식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만들어내는 거야.
정들네.
점도.
원산지가 일본이기 때문에 다 일본어로 되어 있고요. 잠깐 비춰볼게요. 원재료는 덱스트린, 진탄검, 구연산 나트륨, 염화칼륨, 구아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삼킴장애나 기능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 및 사용 방법을 볼게요. 액상식재 음료에 본 제품을 권장량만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떤 음료수에다가 이제 조금씩 포를 타니까 점성이 생기더라고요. 끈적끈적하게 이제 약간 죽같이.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서 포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일반적인 음료를 점성이 생기게끔 이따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단계 1은 과즙 농도, 단계 2는 꿀 농도, 단계 3은 푸딩 농도, 이래가지고 점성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 숟갈이 들어있습니다. 숟갈.
그래서 이게 농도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연하곤란이나 삼킴장애 또는 고령자분들한테 필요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한 포가 지금 3g짜리거든요. 이 과즙 농도, 꿀 농도, 푸딩 농도 이렇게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죽을 좋아해요. 죽.
이게 점성이 조절이 된다. 아, 300ml일 때 하나를 넣으면, 150ml일 때 하나를 넣으면, 이건 100ml일 때 하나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프티아 S입니다.
소프티아S 이름 점도 증진제라고 해서 원산지는 일본인데 뉴트리 주식회사 한국지점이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제 3개의 컵을 가졌어요. 3개. 3단계로 이게 나눠지거든요. 1단계는 과즙 농도, 2단계는 꿀 농도, 그 다음에 3단계는 푸딩 농도. 이게 분말입니다. 이 분말을 섞어주면 점도가 생긴다. 휴대용 같은 개념이고, 요거는 집에서 먹을 때 요렇게 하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우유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건 100ml입니다. 요건 200ml, 300ml 가득 채운 거. 자, 이 뚜껑에 부착되어 있는 요 스푼이 바로 3g짜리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득 3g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3g을 똑같이 3g씩을 섞어 볼게요. 자, 여기도 3g을 섞고요. 자, 여기도 3g을 섞었습니다. 쓰신 스푼은 다시 여기 꽂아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잘 저어주고 한 2분에서 3분 정도 기다려 볼게요. 그래서 이 점도 증진제라는 거는 이 액체의 점도를 생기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을 제외한 액체는 다 해당이 된다. 뭐 주스, 차, 우유, 된장국, 국물 이런 거는 다 해당이 된대요. 점도 증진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를 섞어서 점도를 생기게 한 다음에 그렇게 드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얼마나 점도가 생겼는지 좀 저어볼게요. 어떻게 액체에 다시 점성이 생기게 할 수 있는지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연하곤란자용 점도 증진 식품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소프티아S가 검색이 되는데, 고유의 맛이나 향은 유지하면서도 편안하게 음식 섭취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경 손상이나 구강 장애가 있어서 삼킴이 곤란하신 분들이 이제 먹을 수 있게 함으로써 그분들의 이제 탈수라든지 여러 가지 영양 부족을 막을 수 있다. 요건 약간 젤리나 푸딩 같은 느낌. 점성이 생긴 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여기 점성이 생겨가지고 점도가 생긴 요걸 보실 수가 있죠. 점성이 생기게끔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다. 요건 약간 묽은 꿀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300ml는 섞은 듯 안 섞은 듯 하면서 약간 점도가 생긴 느낌. 요건 과즙 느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 보니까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제가. 점성이 생기긴 했는데 맛이나 향 같은 거는 뭐 그대로인 것 같아요. 뭐 특별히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리고 300ml도 한번 먹어볼게요. 용량은 적으면서 같은 양을 넣었다 그러면은 더 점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점성이 기존의 우유의 맛이나 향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먹는 데는 뭐 전혀 이질감이 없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식재의 맛이나 풍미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액상식품에도 일정한 점도를 발현한다. 그리고 타액 분해 효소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부착성이 낮아서 끈적임이 없다. 끈적임이 없어요, 진짜. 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스틱 형태의 제품도 있고요. 언제 어디서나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따뜻한 거나 차가운 거에 상관없이 같은 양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경제적인 가격으로 이제 대용량의 제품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구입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통으로 된 거 구입하셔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점도가 바뀝니다. 요거는 푸딩 농도.
아빠 하얀색이야, 하얀색.
푸딩이랬지, 푸딩. 침이 나거나 뭐 재채기가 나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목에서 이물감이 느껴지면은 뭔가 뱉어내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음료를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게 만들어졌대요. 이 삼킴장애라는 게 왜 생기냐면 이제 기도가 좁아지거나 어떤 기능적인 장애가 생기면은 이 삼키는데 장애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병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이 점도를 증진하는 요런 게 필요하다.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소프티아S가 되겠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이제 간호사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입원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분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삼킴장애가 있는 분들, 그런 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삼킴장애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점도가 생기는 이런 용액을 만들어서 이제 그 삼킴장애를 극복하는 그런 용도라고 합니다. 보통은 요양병원이나 시설 등에서 사용한다고 하고요. 뭐 파킨슨병이나 뭐 이런 것들 뭐 기능에 장애가 생기게 하는 병들이 있대요. 제가 잘은 모릅니다. 저는 의료 쪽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삼킴장애가 있다면은 이런 제품으로 보완을 할 수 있다.